제9장 이 책의 세 가지 특성. 이 염불 감응록은 총 152가지 사례로 구성되어 있으며 12개의 주요 범주로 나뉘어 있다. 그중 3분의 2는 현세에서 얻은 이익과 관련된 감응이며 나머지 3분의 1은 임종시 극락왕생의 상서로운 감응이다. 비록 감응의 내용은 각각 다르고 시대 또한 과거와 현재로 구분되지만 공통적으로 다음 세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다. 1. 오직 아미타불을 염하는 것. 순전히 아미타불의 명호를 염하여 감응을 얻은 사례이며 다른 수행법이 전혀 섞이지 않았다. 2. 수행자의 근기가 뛰어나지 않음. 이 책에 소개된 염불 수행자들은 모두 특별히 영리하거나 혹독한 수행을 하거나 오랜 기간 닦아온 사람이 아니다. 3. 즉각적인 효과. 감응이 발생하는 시점이 대부분 즉각적이며 오랜 시간 수행해야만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정토법문에서 말하는 염불은 쉽고도 뛰어나다라는 원리를 잘 보여준다. 즉, 나무아미타불 6글자를 염하면 공덕이 뛰어나고 즉각적이며 수행법이 간단하고 안정적이다. 염불법문은 복잡한 교리를 깊이 연구할 필요도 없고 어려운 수행법을 실천할 필요도 없다. 누구든지 어떠한 자격 제한 없이 어떤 조건도 필요 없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수행할 수 있다. 단지 입으로 나무아미타불 글 따라 염하면 된다. 발음이 정확하지 않거나 불완전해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 즉, 누구나 염불만 하면 선인이든 악인이든 지혜로운 자든 어리석은 자든 언제 어디서든 관계없이 감응을 얻을 수 있다. 그러므로 신심이 없거나 불법을 모르는 사람이라도 우연히 한번 염불하면 즉시 몸에서 빛이 나고 원귀가 사라지며 죽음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다. 심지어 임종시 원귀나 염라대왕이 나타나더라도 한번 나무아미타불들 염하면 곧바로 환경이 변하고 원귀가 사라지며 아미타불이 나타나기도 한다. 어떤 경우는 즉시 극락왕생하며 어떤 경우는 목숨이 연장되기도 한다. 심지어 짐승이나 지극히 어리석은 사람이라도 타인의 염불을 따라 외우기만 하면 현세에서의 이익과 임종시 왕생의 공덕이 다르지 않다. 예를 들어 제1장 제2절 구유새가 염불하여 입에서 연꽃이 피다에서는 아무것도 모르는 새가 인간의 염불 소리를 따라 하였을 뿐인데 몸에서 연꽃이 피어났다. 이 연꽃은 아미타불의 깨달음에서 나온 것이며 염불자의 몸에서 피어난다. 이를 겸하는 자에게 꽃이 핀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 또한 제2장 염불하면 반드시 빛이 난다에서는 단 한 번 염불하자마자 빛이 나타나는 사례들이 소개된다. 이 빛은 부처님의 빛이며 업장을 소멸시키고 복덕과 지혜를 키우며 천신이 공경하고 악귀가 물러가게 한다.
인간은 늘 무언가를 생각하는데 부처를 염하면 부처의 빛이 나오고 잡념을 품으면 어두운 기운이 나온다. 제3장 염불하면 귀신이 퇴산한다에서는 단 한 번 염불했을 뿐인데 귀신들이 즉시 물러나는 사례들이 나온다. 이러한 간단하고도 강력한 효과는 여타 수행법과 비교할 수 없는 것이다. 염불하지 않으면 귀신에게 목숨을 빼앗겨 영겁 동안 윤회에 빠질 수밖에 없다. 즉, 한 번 인간의 몸을 잃으면 만겁이 지나도 다시 얻기 어렵다. 제6장 제1절 어머니가 염불하여 아들이 해난을 면하다에서는 대만에서 가정부로 일하는 필리핀 여성이 염불하였는데 그 순간 먼 고향에서 아들이 해난을 면한 사례가 소개된다. 이 여성은 발음도 정확하지 않았고 불법을 알지도 못했지만 감응이 즉시 나타났다. 이러한 사례는 우리에게 강한 신심을 불러일으킨다. 제11장 제18절 임종시 어둠이 밝음으로 변하다에서는 한 할머니가 임종을 맞이할 때 극도의 공포 속에서 혼미한 상태에 빠졌지만 가족들이 세 번 부처님 명호를 불러주자 즉시 밝은 빛이 나타나고 얼굴이 안정되며 용모가 장엄하게 변하는 사례가 나온다. 이것은 곧 부처님의 광명이 그녀를 감싸주었고 왕생이 확실하다는 증거이다. 이러한 사례들은 자력 수행이 아니라 부처님의 힘에 의한 감응임을 보여준다. 즉, 염불의 효과는 믿든 믿지 않든 본래 그러한 것이다. 불을 붙이면 반드시 불이 타고 밥을 먹으면 반드시 배가 부르듯이 염불을 하면 반드시 감응이 있다. 따라서 염불이 쉬운 이유가 여기에 있다. 이행은 쉽고 다만 믿기가 어렵다. 그러나 실천하면 자연스럽게 믿음이 생기고 믿음은 실천 속에서 자라난다. 제10장 현세에서의 이익을 강조하여 전심전력을 다하도록 함. 일반적으로 염불 감응 사례를 모은 책들은 임종시 왕생의 사례를 중심으로 편집된다. 예를 들어 정토성현록이나 화객연불정화록 등이 있다. 그러나 이 책은 현세에서의 감응을 주로 다루며 전체 사례의 3분의 2 이상이 이에 해당한다. 그 이유는 염불이 단순히 임종 때 극락왕생을 위한 것이 아니라 현세에서도 다양한 이익을 얻을 수 있음을 확신시키기 위함이다. 이를 통해 사람들이 염불 외에 다른 수행법을 찾지 않고 마음을 오로지 하나로 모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다. 또한 3분의 1에 해당하는 임종왕생의 사례들은 모두 상근기도 아니고 오랜 수행을 한 사람도 아니며 고행을 한 사람도 아니다. 단지 임종 때 우연히 법문을 듣고 마음이 안정되었거나 염불을 통해 구제된 사람들이다.
이는 아미타불의 구제력이 시공간을 초월하여 완전하고 평등하게 존재함을 보여준다. 누구나 구제받을 수 있으며 언제든지 구원의 순간이 올 수 있다. 임종의 한 생각으로도 왕생할 수 있다면 평소에 매 순간 염불하면 마음이 얼마나 더 편안하겠는가? 그러므로 임종을 기회로 삼으려는 얄팍한 생각을 품지 말고 평생을 바쳐 이 중요한 법문을 실천해야 한다. 염불의 감흥이 현세에서 나타나기도 하지만 그 어떤 현세의 이익도 왕생의 공덕과 비교할 수 없다. 인생은 꿈과 같고 세상 모든 것은 환영과 같다. 100년 동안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도 한순간이면 끝이 나고 모든 것이 사라진다. 왕생하지 못하면 윤회에서 벗어나지 못하는데 윤회야말로 가장 큰 재앙이다. 현세의 이익은 기껏해야 몇십 년간 지속될 뿐이지만 왕생의 이익은 무한하다. 왕생의 이익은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아미타불과 함께 무량한 수명과 빛을 얻고 무량한 자비와 지혜를 성취하며 무량한 신통력을 지닌 자유로운 존재가 되는 것이다. 사실 염불의 궁극적인 목적은 정토에 왕생하여 부처가 된 후 다시 중생을 제도하는 것이다. 단순히 사후의 즐거움을 위해서도 아니고 현세의 복을 탐하기 위해서도 아니다. 법조대사의 가르침. 법조대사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오탁악세에서 수행하기란 쉽지 않으니 차라리 염불하여 서방정토로 가는 것이 낫다. 그곳에 가면 자연히 바른 깨달음을 얻고 다시 이 고통의 바다로 돌아와 중생을 구제할 수 있다. 또한 그는 이렇게 말했다. 범부가 서방정토에 왕생하면 오랜 세월 동안 쌓인 죄업이 모두 소멸되고 육신통을 얻어 자유자재하게 된다. 영원히 늙고 병드는 괴로움을 떠나 무상을 벗어나게 된다. 시박과 오역을 저지른 지극히 어리석은 사람도 무량겁 동안 윤회하며 헤매야 하지만 단 한 번 아미타불의 명호를 부르면 정토에 가서 법신을 이루게 된다. 이처럼 염불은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수행법이지만 그 공덕은 헤아릴 수 없이 크다. 염불 감흥사례의 중요성. 보통 사람들은 불교 경전을 수없이 들어도 믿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한 가지의 실제 감흥 사례가 수년간의 설법보다 더 깊은 신심을 불러일으킨다. 이 책은 이러한 감흥 사례를 널리 모아 많은 사람이 염불을 믿고 실천할 수 있도록 돕고자 한다. 그러므로 독자 여러분께 간절히 부탁드린다. 만약 여러분이 직접 경험했거나 주변에서 들은 아미타불을 염하고 감흥을 얻은 실제 사례가 있다면 부디 원고를 보내주시기를 요청드린다. 이를 통해 함께 법을 전하고 더 많은 사람이 불운을 입을 수 있도록 하기를 바란다. 사례를 작성할 때는 사실 그대로 솔직하고 간결하게 기록해 주시기 바란다. 과장하거나 꾸미지 말고 있는 그대로 작성해 주시면 된다.
만약 직접 글을 쓰기 어려우시면 연락해 주시면 직접 방문하여 기록하겠다. 고대로부터 염불 수행은 끊임없이 이어져 왔으며 감흥 사례 또한 이루 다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다. 그러나 이 책은 편집자의 지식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겨우 100여 개의 사례만을 수록할 수 있었다. 따라서 이와 유사한 감흥 사례가 다른 책이나 잡지에 실려 있는 경우 부디 알려주시면 차후 재판 시 추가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 책은 12가지 주요 범주로 나누어 편집되었지만 몇몇 사례의 분류가 다소 애매할 수 있다. 이에 대해 독자 여러분의 양해를 구하는 바이다. 염불은 쉽고도 뛰어난 수행법이다. 그 누구라도 언제 어디서나 실천할 수 있으며 현세와 내세 모두에서 크나큰 이익을 얻을 수 있다. 염불을 믿고 실천하며 꾸준히 이어가기를 바란다. 제11장 이 책의 목적 염불을 권하고 신심을 돕다. 이론보다 증거가 강하고 말재주보다 사실이 더욱 설득력이 있다. 이 책의 목적은 실제 사례를 통해 염불은 쉽고 뛰어난 수행법이며 염불은 현세와 내세에서 모두 큰 이익을 준다는 것을 증명하여 사람들에게 신심을 불러일으키고 염불을 실천하도록 하는 데 있다. 이 책을 읽음으로써 아직 불법을 믿지 않는 사람이 불법을 믿고 배우도록 하고 불교를 배우지만 아미타불을 전적으로 염하지 않는 사람이 기쁘게 전념하여 염불하도록 하며 정토왕생을 원하지만 신심이 부족한 사람이 결정적인 믿음을 갖도록 하고 왕생이 확정된 사람이 확실한 증거를 바탕으로 다른 사람에게 염불을 권하여 모두가 현세와 내세의 이익을 함께 누리며 극락이라는 평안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한다. 대비경의 가르침. 만약 서로 권하여 염불을 실천하도록 한다면 이들은 모두 큰 자비를 실천하는 사람이라 부른다. 고승들의 가르침. 인광대사. 한 중생을 정토로 왕생하도록 돕는 것은 한 중생을 부처로 만드는 것과 같다. 이 공덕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크다. 선도대사. 스스로 믿고 남을 믿게 하는 것, 이는 어려움 속에서 더욱 어려운 일이다. 큰 자비로 널리 전하고 교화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참된 불은의 보답이다. 염불하여 왕생하는 것은 자신의 큰 자비를 실천하는 것이며 다른 사람에게 염불을 권하여 왕생하도록 돕는 것은 타인을 위한 큰 자비를 실천하는 것이다. 이러한 큰 자비를 실천하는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은혜를 알고 보답하는 사람이며 그 공덕은 헤아릴 수 없다. 염불은 가장 큰 효도이자 보은이다. 나무아미타불 글 전심으로 염하는 사람은 부모의 은혜를 보답하는 사람이다. 내가 비록 직접 보은을 생각하지 못하더라도 아미타불의 본원력으로 인해 자연스럽게 부모의 은혜가 보답된다. 불법을 배우는 사람이라면 부모, 삼보, 중생, 국가의 은혜를 잊을 수 있는가? 깊은 은혜를 보답하고자 한다면 반드시 아미타불을 염해야 한다. 아미타불은 나의 빛, 나의 희망, 나의 의지처, 나의 영원한 귀의처. 부처님의 본원은 중생을 향하고 있으며 오직 나무아미타불 글 일심으로 염하도록 가르치셨다. 이 명호를 부르면 반드시 왕생한다. 이는 부처님의 본원이며 이와 같이 믿고 알고 한결같이 염불해야 한다. 이러한 사람은 가장 뛰어난 근기를 지닌 사람이며 부처님의 광명에 감싸여 이미 왕생이 결정된 사람이다. 무량수경에 따르면 이러한 사람은 미륵보살 다음으로 왕생이 확정된 사람이다. 관경에서도 이를 칭송하며 분다리화 즉 가장 순수한 연꽃이라고 했다. 약 한 알이 철을 황금으로 바꾸듯 염불 한 번이 범부를 성인으로 변화시킨다. 불기 2544년, 서기 2000년 6월. 정토종 법사 석혜정 삼가 기록하다.